안녕하세요. 오늘은 올뉴 케이 세븐 십육 년식 LDWS 차량 풀옵션 차량의 LKAS 업그레이드, 현재 지금 공도 주행 테스트고요. 저렇게 시스템 꺼지면 엘카스가 활성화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이 차량은 supervision을 교체하지 않고 에이치디도 교체를 하지 않았습니다. 에이치디는 다만 에이치디, 에이치디에이만 했을 때 교체를 하시면 돼요. 현재 지금 LKAS 업그레이드 코딩이었기 때문에 핸들 아이콘만 저렇게 형성이 됩니다.
약 삼백 미터 앞 시속 칠십 킬로미터 고정형 이동 시 단속 지점입니다.
그리고 핸들 아이콘에서는 에이치디에서는 형성이 돼서 나타나는데 계기판에서 이렇게 나타나지가 않아요. 왜냐하면 계기판에서는 그 아이콘이 없기 때문입니다. 아이콘이 없으니까 시스템 꺼짐으로 나오고요. 다시 에이치디에서는 그 아이콘이 생성된 게 보입니다. 이렇게 해서 LKAS 업그레이드 코딩으로 코딩으로 이렇게 보면 깜빡이 끄면 엘카스가 해제된 거예요. 그쵸? 그런 원리를 다 아시죠? 이렇게 해갖고 엘디가 이렇게 변경이 된다는 거. 차선 이탈 경보는 활성화되고 다시 엘카스로 전환이 되면은 육십 킬로미터 넘어서 엘카스가 전환이 이렇게 꺼집니다. 이상 올뉴 케이 세븐 십육 년식 차량 LKAS 카메라만 업그레이드 시공 장착했습니다. 알쓰리게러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